반갑습니다. 앤디의 부동산 랩 앤디입니다. 예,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팔일이고요. 현재 시간 아홉 시 사십칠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예, 어제 대통령직 인수위원회에서, 어, 중요한, 어, 정책과제, 그 전국 십칠 개 시도 칠 대, 어, 당선인 공약 및 십오 대 정책 과제에 대해서 정리를 해서 발표를 했죠. 어, 균형발전 지역 공약, 아, 이런 것들이 나왔을 때, 어, 이제 여러분들은 주의 깊게 들여다보시는 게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뭐 제가 좋아하는 말 중에 하나가 있는데, 어, 세상은 아는 만큼 보이고 또 아는 만큼 얻을 수 있다. 예, 이런 얘기가 있죠. 어, 이런 것들이 발표가 되었을 때 남들보다, 아, 관심 있게 들여다보고 또 그 궁금하면 해당 지역도 한번 가보고 이러한 그 노력들이 쌓이다 보면 결국에는 좋은 성과로 연결이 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예, 균형발전 지역 공약, 예, 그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이, 어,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고, 예, 또 노력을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할 예정인데, 자, 그렇다면 윤석열, 윤석열 대통령 시대를 관통하는 부동산 관련 그 플레이어들은 어떠한 생각들을 해야 될까요? 예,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이러한 부분들을, 어, 지켜보면서, 어, 크게 드는 생각은 무엇이냐 하면, 예, 앞으로는, 어, 지역 발전을 위해서 여러 가지 이제 호재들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앞으로는 지역 지방의 시대가 열렸다. 예, 그 투자자 입장에서는, 어, 지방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쏟아야 되겠다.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이걸 뭐 쉽게 더 얘기하면 뭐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이제 지방, 어, 투자 시대가 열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이제 그 서울 수도권 지역이 전체, 에, 그 경제 비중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반대로 상대적으로 소외되었던 그런 지역들을, 어, 균형적으로 발전시키기 위해서, 어, 이러한 열다섯 개의 정책 과제들을, 어, 주의 깊게 들여보시면 좋, 들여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보시면 그 뭐 서울부터 해가지고, 어, 각 지역별로, 어, 뭐 이런 공약과 과제들이 나오는데, 사실 뭐 서울은 이미 많이 발전되어 있기 때문에 딱히 눈에 들어오는 게 별로 없습니다.
예, 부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덕도 신공항, 예, 조기 건설하겠다라는 부분이 이제 공약과 이 정책과제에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대구 같은 경우에는 뭐 그 신공항 건설, 어, 대구 경북 통합 신공항 건설 조속 추진하겠다라는 부분이 눈에 들어옵니다. 그리고 자, 인천광역시 같은 경우에 예, 그 서울 수도권 지역에서 상대적으로 좀 낙후된 부분을 이제 이런 교통적인 측면에서 좀 끌어올리겠다, 어, 라는 취지에서 예, 지티엑스 디이 노선이 이제 뭐 신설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그다음에 뭐 지티엑스 D와 E, 그다음에 제이 공항 철도 건설, 이런 부분들을, 어, 이제 주의, 주의 깊게, 어, 그 진행 사항들을 눈여겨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경인선, 뭐 경인선 고속도로, 인천 구간, 어, 지하화, 이런 부분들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광주 광역시도 이러한 것들이 있습니다. 뭐 대전 같은 경우에도 뭐 이런 것들이 있고요. 자, 울산, 울산, 울산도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뭐 세종특별자치시에서는 어 이제 그 뭐 대통령 집무실을 이제 세종에 건립하겠다, 설치 운영하겠다라는 부분이 있고요. 근데 충청권 광역철도망 구축 뭐 이런 게 있고, 뭐 경기도에서는 어 일단은 뭐 지티엑스 노선 연장 부분과 그다음에 이 기 지티엑스 노선, 예, 이 기 지티엑스 노선 세 개를 추가 신설하겠다. 뭐 그래서 경기도 부분에서는 어 이런 그 지티엑스 노선이 연장되는 지역들, 또 어, 이 기 지티엑스 노선이 신설될 예정 지역들을 향후에 이제 눈여겨보시는 게 이제 투자, 투자적인 관점에서 어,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광역교통망을 확충하겠다. 뭐 철도 부분, 그다음에 뭐 남부고속도로, 포천 철원고속도로, 어, 뭐 이런 지역들, 그다음에 뭐 일기 신도시, 뭐, 어, 재건축 리모델링 부분 뭐 하겠다. 뭐 지금 뭐 뉴스 기사에 뭐 말이 많는데 뭐 재건축 규제 완화 한다 안 한다 뭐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데, 결과적으로 이런 방향이 결정이 되었기 때문에 에, 뉴스 기사가 어떻게 나오든 간에 방향대로 흘러가겠다. 예, 그렇게 보시고 뭐 일기 신도시 재건축 리모델링 부분도 관심 있게 들여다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강원권, 충청북도, 예, 충청, 청주 도심 통과, 충청권, 충청권 광역철도 건설, 예, 이런 부분들, 어, 광역교통망 확대, 그 다음에 방사, 방사광 가속기산업 클러스터 구축, 뭐 이런 건 이전에 나, 다 나왔던 얘기죠. 그 다음에 오송 바이오밸리, 예, 청주국제공항 중부권 거점공항 육성, 어, 뭐 제가 볼 때도 뭐 충청권, 예, 그 청주권 지역도 굉장히 예, 투자적인 측면에서 가치가 많이 있어 보입니다. 그 다음에 충청남도권, 예, 그 이런 부분이 있고, 내포신도시 중심 뭐 시분도시 하겠다, 이런 부분들이 있고, 예, 제가 관심이 있는, 아, 지역은 이제 전라북도에서, 예, 새만금 지역입니다. 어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그 새만금 메가시티, 예, 국제 투자진흥지구 지정, 자, 이런 부분이 굉장히, 예, 이 지역에서는 굉장히 키워드로, 어, 지금 다가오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그 정책 과제로서, 예, 새만금 메가시티를 조성하겠다. 그 다음에 새만금 특별위원회를 대통령 직속 설치해서 특별회계를 조성하겠다. 새만금 국제투자진흥지구를 지정하겠다. 새만금 공항, 도로, 철도 및 산업 입지 등 핵심 인프라를 구축하겠다. 이런 굵직굵직한, 예, 정책 과제들. 이것만 해도 굉장히 그 메가톤급 그 대형 호재들이거든요. 이 세부적으로 들어가다 보더라도 굉장히 이 그 부동산 관련해서 엮이는 게 굉장히 많, 많습니다. 그래서 투자의 기회가 상당히 많이 열려 있기 때문에, 예, 이런 큰 메가톤급의 그 공약사항, 정책 과제들을 들여다보고 세부적인 내용들이 어떻게 실행이 되는지를 단계별로, 어, 차근차근 들여다보시고 어느 지역이 예, 투자적인 측면에서, 어, 기회가 있을지를 공부를 해보시면 공부한 대로, 예, 결과가 나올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메가시티, 어, 군산과 김제와 부안을 통합하는 이런 메가시티를 조성하겠다. 그러면 인구가, 어, 뭐 한 칠십오만 이상, 칠십오만 플러스 마이너스 뭐 알파 정도 되는 수준인데 굉장히 큰 메가시티가 조성, 조성이 되는 거죠. 거기에 따른 인프라도 같이 구축이 될 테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 시대는, 어, 이런 부분들을 유념하고 투자를 하던, 투자가 굉장히 하죠. 예, 투자를 굉장히, 어, 하면 좋을 것 같다.
그 다음에 이 새만금 특별위원회를 대통령 직속으로 설치를 하겠다라고 합니다. 대통령이 어, 아주 그 관심을 가지고 챙기겠다. 또 특별회계를 조성하겠다. 어, 뭐 세금적인 부분에 세제적인 측면에서 어, 그 정책적으로 지원을 많이 해주겠다. 그 다음에 새만금 국제투자진흥지구, 뭐 외자 유치도 많이 되겠죠. 그러면 뭐 새만금에 대한 롤모델이 뭐 두바이 이 얘기도 나오고, 두바이, 그 다음에 홍콩, 홍콩, 뭐 싱가폴, 어, 이러한 그 국제 도시급으로 앞으로 그 외자 유치를 해서 어, 굉장히 그 활성화시키겠다. 예, 그런 어, 큰 그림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그 새만금 신공항, 그 다음에 도로, 어, 새만금 지역의 뭐 남북, 남북 삼축 도로가 지금 현재 완공이 되었었고, 완공 계획이고 완공이 될 예정이죠. 그 도로 주변, 공항 주변, 그 다음에 철도, 아, 새만금 뭐, 어, 그 신항 그쪽까지도 이제 철도가 연결이 되죠. 그 다음에 이제 군산 지역의 이 산업 입지들, 또 부안의 그런 관광 벨트들, 그 다음에 뭐 김제 지역의 뭐 그 농업 관련 그런 부지들, 이런 핵심 인프라들이 앞으로 차곡차곡 구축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이런 호재들은 뭐 일회성으로 그치는 게 아니라 단계적으로 이런 호재가 어, 그 실현이 되어 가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이런 계단식으로 어, 지속적인 가치가 상승이 될 계획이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뭐 지금 뭐 일예로 지금 군산 지역 같은 경우에 어, 뭐 주택 투자가 이제 많이 들어가고 있는데, 어, 어제도 이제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 내년도에 현대중공업이 그 다시 재개가 될 예정이죠. 그래서 현재 그 일자리 수요도 많이 발생을 할 계획이고요. 그 다음에 뭐 에스케이에서도 이제 새만금 그 산단에 투자를 어, 하겠다라는 계획이 있고, 이조 원대 규모죠. 그 다음에 이러한 그 특별 회계가 조성이 된다라고 하면 앞으로 좀 더 큰, 큰 규모의 뭐 대기업들이 좀 더 투자를 많이 하지 않을까, 아, 그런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뭐 새만금 지역에 지금 뭐 뭐 그 마사회 뭐 이전 얘기도 나오고, 그 다음에 뭐 디즈니랜드를 어, 뭐 유치하겠다, 뭐 그런 얘기도 나오고 있고, 자, 그게 뭐가 되겠습니까? 이런 그 새만금 메가시티 국제투자진흥지구로 지정을 하겠다. 아, 지정을 하게 되면 그런 부분들은 당, 당연히 이제 실행 방안으로 하나 둘씩 이제 그 진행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큰 그림을, 어, 큰 그림을, 어, 잘 유념을 한다라고 하면, 어, 뭐 투자적인 측면에서 크게 잃지를 않고 뭐, 어, 오히려 이제 좋은 결실을 많이 볼 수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새만 전라북도 지역, 어, 뭐 상대적으로 이제 그 많이 낙후가 됐었었는데 향후에, 어, 기회가 많이 보인다 라는 측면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영상을 다시 하게 한번 이렇게 그 찍고 있는 거고요. 뭐 새만금뿐만 아니라 이제 뭐 그 전북 지역, 예, 전주죠. 그 금융중심지로 지정을 하겠다. 예, 요런 부분들. 그 다음에 보시면, 어, 그 미래 상용차, 뭐 수사, 수소 특화 국가산업단지, 예, 뭐 이런 것들을 보면, 어, 여기도 이제 동서횡단 철도, 고속철도 건설되겠다. 전주에서 김, 김천까지 연결하겠다. 자, 이런 거를 보면 그 새만금과 전주 지역이, 어, 그 윤석열 대통령 시대 때 굉장히 투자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매력도가 높다, 높은 지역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어, 이미 그, 뭐, 군산뿐만 아니라, 어, 새만금 지역에 투자를 했었는데, 어, 여력이 된다라고 하면 앞으로도 좀 더 그 투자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그 뭐 군산 같은 경우에 에, 이제 주택 투자도, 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부안 지역에는 토지 투자가 유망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부분들을 좀 생각을 하시고, 어, 진행하면, 어, 많은 도움이 될 테니까 향후에 계속 링크가 돼서, 어, 뭐 궁금한 점 있, 있으시면 서로 커뮤니케이션 하시면서, 어, 진행해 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고요. 뭐 추가적으로 좀 더 좋은 그 소식들이 있으면 같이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자, 끝내기에 앞서, 예, 어, 구독, 좋아요, 예, 댓글 같은 거 많이 남겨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